안녕하세요. 최이사입니다. 2023년 12월 20일이고요. 영어 얘기부터 해드릴 텐데 또 아침에 좀 <laughs> 조금 이제 기분이 이제 우울할 수도 있고 그나마 다행이고, 그래서 잘 알고 계신 열공 중인 대표님 한 분이 아주 자세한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저처럼 60 좀 저보단 조금 아래고 지나신 걸로 아는데, 이렇게 이제 아마 가족력이 있으시고 혈관 뭐 뇌경색 이렇게 관련해서 조금 문제가 있으셨나 봐요. 근데 이제 평상시에 관리를 잘 하고 계시다가 또 이제 상담하셨나 봐요. 그래서 초기에 이제 발견을 하셔서 아마 시술을 하실 것 같아요. 상당히 다행이죠. 그리고 하여튼 대표님 아주 잘 치료될 테니까, 그리고 사전에 잘 발견하셨으니까 힘내시고요. 또 저도 이제 편하니까 서로 말씀해 주시니까 그러는데, 제 기억으로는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홍천에서 50대 중반에 돌아가셨어요. 너무 일찍 돌아가시고, 그 생각만 하면 자꾸 이제 저도 눈물이 나고 그러는데, 평생 일만 하시고 그냥 뭐 어떻게 약주 한 잔 제대로 하시는 것도 못 보고 평생 일만 하시다가 식구 가족들을 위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땅 한마디 그래도 더 사서 어떻게 해야 되니 평생 일만 하시다가 돌아가셔갖고, 더 자세한 말씀은 못 드리고 임종을 못 하시더라고요. 저를 막내를 뵙고 돌아가시려고. 그래서 자꾸 이제 눈물이 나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또 어머님을 원망하는 건 아니고, 어머님이 이제 옛날엔 잘 몰랐었는데 당뇨로 이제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오랫동안 해병대 80년도 초에 제대하고 82년도로 기억을 하고, 그 후로는 몇 년 좀 담배 피고 그러다가 담배 딱 끊고, 술을 또 너무 어머님도 술을 좋아하셨었는데 술도 한 벌써 7, 8년 됐나요? 조금씩 절제를 잘 하다가 백내장 수술하면서 아예 이제 딱 끊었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그 관리를 나름대로는 잘 하고 있는데 해마다 혈당 수치가 높아지는 건 사실이고요. 예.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평상시에 관리를 좀 지금처럼 잘 하셨으면 좋겠고, 또 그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저희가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저도 이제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격려도 해주시고 이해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하는데, 어쨌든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 또 저처럼 너무 오지랖 넓게 끝까지 뭐 돈도 안 되는 일 해결해 주려고 하시지 말고 마음을 편안하게 잡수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지만 최소로 받게 하시면서 또 이렇게 음악을 들으시든지 운동을 하시든지, 산에는 또 잘 다니시니까 제가 그렇게 해서 풀으셔야 돼요. 스트레스를 좀 날려버려야 되고, 그리고 이 술을 드시거나 뭐 술 안 드시고 또 담배도 안 피시고 그러시니까 술, 담배 안 하시고 술을 하셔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죽을 때가 되니까 별 얘기 다 하네요. 그래서 술 드신다고 문제 해결되지는 않잖아요. 그죠? 항상 말씀드리듯이 뭐 진공관 앰프가 됐든 트랜지스터 앰프가 됐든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해서 저하고 끝까지 노력하셔서 그거를 해결을 하셔야지. 돈 문제도 마찬가지고 대출을 받았든 뭐 이자가 됐든 참 힘드시잖아요. 저도 피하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피해서 될 문제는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감히 종교 얘기 같은 건 한 적도 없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전에 많이 힘들어서 그냥 자살하려고도 좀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연찮게 제가 그 성당에 술 한잔 약간 먹고 저도 모르게 그 성당 마당에 제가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모든 게 좀 이렇게 제 뜻과 상관없이 또 이렇게 그런 일들이 벌어지더라고요. 의도하지 않은 그런 일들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열심히 저는 이제 성당에 나가고 요즘은 좀 다른 문제로 안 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뭐 새로운 삶을 살게 됐다. 조리 없이 말씀드려서 죄송하고요. 어쨌든 스트레스를 최소로 받으면서도 그걸 빨리 잘 푸시는 방법, 지금처럼 운동하시고 약주 드시지 말고 담배 피시지 말고, 좋은 거는 뭐 좀 건방지지만 권해드릴 수도 있잖아요. 예. 자, 거기까지 대표님 하여튼 힘내십시오. 예. 자, 그 다음에 영어 관련된 얘기 제가 편안하게 또 이제 해드릴 건데요. 이제 과거 분사, 현재 분사, 동사의 동사 플러스 ing, 동사 플러스 ed form. 이게 이제 현재 분사, 과거 분사인데, 어디에 적용을 하냐. 이 영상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상태 동사, 비동사를 얘기했잖아요. 자, confuse라고 하나, confuse, 혼란시키다, A와 B를 혼동하다, 혼란스럽게 만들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말씀을 영상을 몇 번씩 보시고 이거를 써드리지 않더라도 자꾸 그거를 이해하시려고 그러고 뭔 소리 하려고 그러는지를 집중하시는 것도 좋은 공부 방법이라서 잘 이제 써드리지 않고 스스로 이렇게 자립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이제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confuse, 혼란시키다, A와 B를 혼동하다, 혼란스럽게 만들다, 이제 이런 동사거든요. 예, 타동사로 사람을 혼란시키다 이러고. 그래서 그거를 이 현재 분사 confusing, ing를 이제 붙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onfused, ed를 붙일 수도 있고, 오늘은 그 상태 동사, 비동사에 활용된 감정 동사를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
Confuse 동사 자체로 쓰게 되면 제 옆에 이제 사전 있거든요. 모니터에. 그래서 양과 질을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런 동사 나름대로 쓸 때 이런 게 있네요. Be careful not to confuse quantity with quality. 숫자, 그죠? Quantity. 양과 질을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Be careful not to confuse quantity with quality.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실제 confused로 이제 be동사에 결합했을 때, 저희가 땜쟁이니까 12 이렇게 ECC 83 7025 12AX7 ECC 83S 이게 뭔지 조금 더 나가서는 뭐 12AT7, AU7, AX7 제가 수만 번 말씀드렸는데도 혼란스러우실 분도 있잖아요. 또 쌍둥이 자매라든가 형제들도 좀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I am, I am, I'm, I'm, I'm 축약형으로 apostrophe 찍고 I'm confused. Confuse에 그 이제 e는 있으니까 confuse e 있으니까 d를 그냥 붙이는 거죠. Confusing일 땐 e를 i로 바꿔서 confusing으로 하면 되고 confused about many things 지금 말씀한 것처럼 ECC 83하고 뭐 12AX7, 7025 뭐 여러 가지 혼란스럽고 혼동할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I'm confused about many things. 그래서 be동사를 I am 썼잖아요. 그죠? 그래서 상태 동사란 말을 의미를 이해를 하셔야 되고 해석은 그 의미가 전달되면 다 나름대로 이해만 되면 되는 거예요. 말은 뭐 하기에 달린 거니까. 여긴 해석이 이렇게 됐네요. I'm confused about many things. 여러 가지 일들이 혼란스럽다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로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요. 같은 의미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해석은 그 의미를 알고 나시면 말을 어떻게 묘사, describe 하는 거에 딸린 거니까 큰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저처럼 꼰대가 돼가면서 자꾸 이렇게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시는 분들 운동 열심히 하시고 뭐 소일거리 하고 집중하시고 배움의 나이는 상관없으니까 또 8시 이후에 저한테 전화 주셔서 영어 한마디 같이 하셔도 좋고 전기전자 관련해서 캐드 관련해서 질문하셔도 좋고 얘기 나누셔도 좋고 유튜브 봤다고 무조건 오늘도 그런데 문자부터 보내시고 전화부터 하고 그러시는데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싶지도 않고 그거 옛날에 오지랖 넓어서 괜히 다 답변해주고 그랬었는데 제가 수십 차례 응? 수백 번 안내를 드렸잖아요. 친구 추가하고 정식으로 거기 고장 접수를 하든지 질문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니면 말고식으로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 아무 때나 전화하고 문자하고 그러면 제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응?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상대방 배려 없는 사람들이 떠보는 정도고 또 더 좀 제가 생각해 보면은 실제로 그랬었거든요. 업자들도 전화하고 신분 숨기고 자꾸 정보나 빼려고 그러고 서로 어느 정도 뭐 응? 구독자가 됐든 뭐 친구 추가했든 그리고 본인 응? 어떻게 연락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소통이 안 되는데 뭐 일방적으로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고 싶지도 않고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랜스포머 좀 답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지금 이제 뭐 열공하시는 분들 또 일반인 분들 다 마찬가지고 그냥 또 저는 이제 어차피 뭐 죽을 때 갖고 가지도 않을 거니까 처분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조금 100볼트나 제가 수출하고 그랬을 때 일본 수출 100볼트 아니면 이제 미국 수출 120볼트 또 간혹 220볼트도 있지만 그래서 그런 쉬운 말로 다운 트랜스포머가 있는 분들이 아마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AC 100볼트 들어가서 그 2차에 254볼트, 12볼트, 진공관 프리앰프라든가 또 메사부기 V2인이라든가 뭐 휴즈 앤 케트너의 튜브맨이라든가 다양하게 그 진공관 관련된 그런 이펙터나 앰프 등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트랜스포머가 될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요거는 일본용이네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지금 오전 내내 시간 내서 이렇게 한 멜트로 이 테스트한 후에 절대 실습하고 그럴 때 떨어지지 않도록 한 멜트로 이렇게 다 아주 잘 고정을 시켰고요. 저도 이거 일하다 보면은 이제 감전도 되고 그래요. 그러니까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이렇게 실습을 하더라도 실용적이라는 거죠. Practical. 모양이라든가 이런 거 보시지 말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개인이 사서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원가 이하로 드릴 거니까 제가 뭐를 만들어 드리진 못해요. 전기용품 형식 승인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안내를 드리고 한 시간이라도 최이사하고 열공하셨던 분들이 혹은 지인분들, 전문 연주인분들이 필요하시면은 최이사 커피 사 먹으라고 돈 한 푼 준다고 생각하셔도 좋고, 또 그냥 드릴 수는 없으니까 또 오셔서 이렇게 단기 교육이라도 전기전자 관련해서 전압, 전류, 직류저항, 교류저항, 또 소비전력 이렇게 그런 기본적인 교육, 진공관 앰프 점검 기본적인 교육이라도 받으시려는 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싶고, 이게 저희 솔직한 심정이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SMPS하고 리니어하고 다른 점, 장점, 단점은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제 주로 저에게 소중한 용돈을 주시는 분들을 위주로 비공개 영상을 하고 어떻게 트랜스포머를 측정하는지, 어디에 활용하는지 이런 거 등을 이제 비공개 영상으로 해드렸는데, 여기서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그렇게 이제 비공개 영상으로만 드렸던 꿀팁 정보들을 차분하게 이제 하나씩 알려드릴 그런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런 어떤 전초전 안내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그런 오지랖이 물론 넓겠지만 그런 거 역시 죽기 전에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이런 꿀팁 기술들을 또 좀 환원하고 인생 이제 마무리하려고 좀 너무 거창한가요? <laughs> 뭐 사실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좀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 전기전자 진공관 앰프 이펙터 고장수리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좀 배우고 싶으신 분들 많은 관심 또 주위에 홍보 부탁드리고요. 편안하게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제 영상이 없더라도 이 20년 넘게 제조업 하다 보니까 제가 부품 욕심도 많고 엄청 많습니다. 지금 하나씩 끄집어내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영상에 없는 거라도 편안하게 의논하시면 저한테 두 개 있으면 하나씩 나눠 쓰고 그럴 예정이니까 그렇게 편안하게 질문하시면 되겠고요. 오실 수 없으신 분들 온라인, 오프라인으로도 뭐 멀티미터 사용법, 캐드 기본적인 사용법, 저항, 전압, 전류 뭐 이렇게 회로 이론, 진공관 앰프, 그리고 모델만 알려주시면 더 좋습니다. 아주 최근에 나온 뭐 제품 아니고서는 그 펜더, 마샬, 메사부기, 또 레니, 복스 아주 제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줄줄줄줄 나오니까 또 영문 설명서 제품 잘 활용 못 하시는 분들 정확한 제품명만 알려주시면은 제가 다 이렇게 이제 유료 상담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고장수리 접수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연락 주시면 제가 링크를 드립니다. 그러면 거기에 한 5가지 정도 예시도 있으니까 정식으로 접수를 하시든지 원하시면은, 제가 그렇게 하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고 원하시면은. 그리고 진공관 앰프라는 게 수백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회로도라든가 충분한 경험을 갖고 수리하셔야 돼요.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전파사 하시는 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고 동네 전파사 가면은 그냥 무조건 수리되는 게 아니고, 그리고 거기 그분들이 또 자기들이 잘하는 그런 뭐 조명등이라든가 그런 거 위주로 또 하고 있는 거고, 뭐 진공관이라든가 이렇게 필요한 부품들 그런 거를 갖춰놓고 계시질 않으세요. 그래서 저를 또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그러시는 건 고맙지만, 특히 전문 연주인 분들이 여기저기 많이 소개를 해 주시는 걸로 제가 짐작을 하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정확하게 모델명하고 이렇게 고장 수리를 안 하더라도 AS 접수를 제대로 하게 되면은 꿀팁 정보를 드리니까 카톡으로 친구 추가하고 또 이렇게 또 아울러 이렇게 제가 그 돈 15만 원 벌자고 진공관 앰프 며칠씩 고생하면서 또 저한테 책임을 묻거나 제가 보상을 해드려야 할 일은 없잖아요. 저는 돈도 없고 이제는 그렇게는 절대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제가 거지니까. 그래서 연주인분들이 누구한테 지인분들이나 후배님들 선배님들한테 소개할 때는 그 상황을 꼭 좀 말씀을 해주세요. 최이사가 거지니까 그 뭐 보상해주고 그럴 만한 그런 지금 상황이 아니니까 여기저기 잘 알아봐서 고장수리가 잘 안 되고 힘들 것 같으면은 최이사한테 부탁은 하되 그런 어떤 책임은 최이사한테 묻게 되면은 최이사가 당연히 안 할 거라고 거절할 거라고 그 말씀은 좀 꼭 좀 해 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